네, 안녕하세요. 초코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제 점토를 만들어 볼 것인데요. 네, 일단은 준비물은 섞을 통, 섞을 것, 물, 그리고 진짜 액괴랑 아이클레이 있으시면 돼요. 자, 먼저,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. 출처는 저도 잘 모르죠. 그리고 목공풀도 필요합니다. 목공풀. 목공풀. 자, 목공풀. 그리고 먼저 아이클레이 있죠. 이 계속 렉이 걸리네요, 약간. 먼저 이 아이클레이를 통에다가 담아주시면 돼요. 이게 약간 넣었을 때 약간 걸쭉해져야 됩니다. 그래서 한 이 정도만 넣어볼게요. 한 이 정도. 바깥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 나서 잘 으깨주세요. 좀 더 확대시킬게요. 네, 확대시키고 나서 계속 한번 저어주도록 할게요. 근데 진짜 이게 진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거 진짜 좋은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뭉툭한 걸로 약간 으깨주시면 좋고요. 네, 계속 이렇게 으깨줍니다. 그래서 약간 꼭 뭉치지는 않아도 되는데 약간 걸쭉해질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. 네, 계속 저어주시고, 네, 저어주시고 나서 이렇게 잘 걸쭉하게 잘 해주세요. 보이시죠? 안에 내용물? 안 보이실까봐 좀 보여드렸고요. 아니, 오늘 핸드폰에 렉이 계속 걸려가지고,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찍은 영상이니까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네, 잠시만요. 그게 아니라, 네, 여기서 보이시죠? 계속 해주세요. 네, 저는 좀 더 저어주도록 할게요. 보이시죠? 진짜 좋다는 거를 한 번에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네, 계속 저어주세요.
네, 점점 섞으면 섞을수록 점점 아주 약간 뭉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액괴 넣어주시는데요. 액괴는 한 이 정도 넣어줄게요. 네, 넣어주세요. 잘. 이렇게 약간 반이 나눠졌죠? 그러고 나서 계속 저어줍니다. 이렇게 너무 아이클레이랑 물을 섞을 때 약간 걸쭉해져야 돼요. 그래야지 약간 물액깨처럼 안 되고 쫀쫀하고 딱 만능 점토나 점토처럼 느껴지는데 너무 물을 적게 하면은 안 좋아요. 이렇게 근데 아마도 저는 목공풀을 으깨는 용으로 말씀드린 것 같고요. 넣을 필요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. 처음엔 약간 액괴 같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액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완전 잘 된 것 같아요. 액괴 넣으니까 금방 뭉쳐가지고 보이시죠? 지금 클라스가 완전 지금 쩝니다. 지금 뭉쳤죠? 지금 보이시죠? 엄마. 잘 흐르면서도 점토 같으니까 약간 액점이라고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점토 만들기라고 했으니까 점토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색이 더 예쁘죠? 원래 색깔이 이 색깔이고요. 보이시죠? 진짜 잘 됐어요. 보시면 손에는 한번 꺼내서 보면은 전혀 안 묻죠? 네, 여기다가 액괴나 아이클레이를 더 추가하시면 점토처럼 되고요. 저는 너무 안 흐르는 걸 싫어해서 저는 좀 이렇게 해봤지만은 여러분들은 다르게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릴게요. 네, 진짜 좋은 점토 만들기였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바이.